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오늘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지만 삶의 고비마다 다시 꺼내 읽게 되는 영혼의 위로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이 고백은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믿음의 선언입니다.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 의의 길. 하나님은 우리를 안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리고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그분은 함께 계시며 우리를 안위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내 잔이 넘치나이다. 하나님의 은혜는 부족함이 아니라 넘침입니다. 오늘 하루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오늘도 저희의 목자가 되어주시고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사망의 골짜기에서도 주님이 함께하심을 믿습니다. 우리의 잔이 넘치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함께 평안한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